이제 2021년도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띠와 나이가.
이랬든 저랬든 이제 신축년 소띠에 인연이 들어온다 라는 띠는, 나이는 37살에 을축생의 소띠.
네.
아까도 앞전에도 말했듯이 혼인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무슨 기회를 잡기 위해 조금 어진 사람들이 따라든다거나 이런 기회가 좀 있어 보인다.
네. 네.
소띠들 내년에 기회를 잘 잡으셔라. 혼인 쪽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서 뒤에서 조언 아닌 멘토식으로 자리를 좀 잡아서 도와주고 이끌어줄 수 있는 귀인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이해가 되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25살 이제 소띠 같은 경우에는요, 회사에서 총명을 받고 이쁨을 받는다 이거야.
네. 네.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귀인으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는 평소랑 똑같이 행동을 했는데 내년 돼서는 그 행동이 더 돋보여서 이제 윗사람한테, 상사한테 이쁨을 받는다거나 칭찬받거나 아니면 귀염을 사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다.
네. 음.
인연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꼭 여자, 이성 이런 쪽으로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러 방면으로 둘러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다.
네. 네.
2021년 신축년에 19살 학교에서 추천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선생님의 뭐 추천서, 장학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조금 원하는 대학이라든가 진로라든가 그런 과를 조금 순조롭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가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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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업 쪽에서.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뭐 19살이 뭐 무슨 연인이 들어와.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네.
학업 쪽이라고 분명히 언지를 드렸어요.
네. 학업 쪽으로 인연이 들어온다고.
인연이 아니라 귀인.
귀인.
그런 게 들어온다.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는 분이 들어온다. 그리고 자, 31살 신미생.
네. 네.
견우직녀 다리가 놔지듯이 어떻게 인연이 되고 기회가 돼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라는 거야.
음.
근데 이분들은 신미생은 100% 분명히 운이 귀인의 인연의 운이 들어와요가 아니라 기회가 생기니 잡으세요예요. 그리고 정미생 양띠 55세 5하고 5하고 더하면 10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꽉 채워지는 수야.
채워진, 네.
꽉 채워지는 수야. 쉽게 말하면은요, 이 분한테 꼭 인연이 안 들어와도 내가 내 가정으로 인한, 또 내 사업적으로 인한, 일적으로 인한, 아니면은 예를 들어 내가 관재가 걸렸어.
네.
근데 이거를 해결을 좀 해야 되는 일이 생기실 수도 있잖아.
네.
근데 솔직히 관재라는 게 변호사를 통해서 해결하는 일들도 많지만 주변 지인의 또 인맥으로 통해서 내가 조언을 받거나 도움을 받을 만한 일도 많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근데 그런 도움을 좀 내가 좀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좀 생기지 않을까. 본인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선 이분이 도움이 조금 더 되겠다라는 점은 봐드리지. 하지만 이분은 별로고 이 사람 택하세요.
아.
전 이런 점은 안 봐요.
아.
왜?
네.
상대방이 저한테 가져온 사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두 분이든 세 분이든.
네네.
그분들도 인격이잖아.
그쵸.
깎을 수는 없는 거예요. 대신에 확률을 놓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해드리는 거예요. 확률을 놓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